안녕하세요. 민경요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조청을 준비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는 재료는 무와 배, 그다음에 엿기름이 필요하고 물도 좀 필요하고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밥이 좀 필요해요. 네, 설탕은 추가로 넣을 수도 있고 이제 그래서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요. 그러면 이제 영상을 준비해 볼게요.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무는 잘라서 이제 갈아서 할 거예요. 무가 이렇게 있으면 믹서기에 갈기 좋게끔 썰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믹서기에 무가 갈릴 수 있을 정도만큼의 물만 부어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물을 다 갈아 주셨으면 이제 한번 끓여서 할 거예요. 한번 끓여 볼게요. 이제 무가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한 2, 3분만 더 끓여 줄게요. 이제 무즙이 다 끓여졌으면 여기 밥 해놓은 데다가 이렇게 부으세요. 무 끓인 거를 여기다 부었으면 이제 여기에다 질근가루 400g 그냥 다 여기다 쏟아 부으세요. 이렇게 섞어주세요. 이거는 분말가루 넣으셔도 되고 지금처럼 이렇게 분말가루 아니라도 돼요. 어차피 걸러줄 거니까 이렇게 해서 섞어주세요.
이제 이렇게 다 섞어 주셨으면 밥솥에다가 보온 기능으로 6시간 이상 해 놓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끓여 줄 거예요. 이렇게 보온 기능으로 6시간 이상 삭히세요.
배를 이렇게 까셨으면 강판에 갈아주세요. 이렇게 강판에 갈아주셔도 되고 아니면 믹서기에 갈으셔도 돼요. 그래서 저는 오늘 강판에 갈아서 준비해 볼게요. 배를 이렇게 다 가셨으면 이렇게 체에다가 걸으셔도 되고 아니면 면보에 짜서 국물을 꼭 짜셔도 돼요. 그래서 국물을 내주세요.
이렇게 꼭꼭 짜시면 돼요. 이제 무하고 밥하고 이렇게 엿질금에 삭힌 것도 이제 다 잘 삭았어요. 요것도 한번 이제 짜볼게요. 이렇게 배포자기에 넣고 요거를 이렇게 담아서 이제 꼭꼭 짜주세요. 식혀가지고 하세요. 아니면 이렇게 이제 속에다가 면장갑을 끼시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꼭꼭 다 걸러 줄게요. 이제 이렇게 다 걸렀으면 아까 배 갈아 놨던 물 섞어서 한번 끓여 볼게요. 이렇게 넣고 처음에는 센 불에서 끓이세요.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이제 불을 줄여서 은근하게 이제 졸여 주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약불, 이렇게 약불에서 지금 이게 1시간 정도 끓여준 거거든요. 1시간은 더 졸여줘야 될 것 같아요. 한 번 더 졸여 볼게요.
이제 이 정도면 다 됐거든요. 이러면 이제 식으면은 좀 더 되져요. 요 물기 조정은 이제 기호에 따라서 조정하세요. 저는 이제 이만큼만 할 거예요. 이러면 이제 식으면은 좀 되지니까 한번 식혀서 담아 볼게요. 이제 다 됐으니까 병에 한번 담아 볼게요. 병에 끓는 물에 이제 열탕 소독한 거예요. 병은 반드시 소독하셔야지 돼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무조청을 준비해 드렸습니다. 오늘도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